형이 생각하는 우리나라 월드컵 베스트 11. 골키퍼, 센터백 가운데, 그리고 이게 중요하지.
후보를 조현우, 김민재, 나는 정승현, 어,
아, 정승현. 근데 벤투가 또 왼쪽은 또 왼발잡이를 세우더라고. 왼쪽 김진수.
김진수.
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와서 김태환.
나는 근데 김태환 선수. 어, 황인범.
이제 미드필드로 가면 미드필더 좀 헷갈려요.
내가 황인범. 일단 수비형, 정우영?
황인범 일단 픽 위에 황인범 픽. 그다음 여기 한 자리가 이제 이재성, 권창훈.
어, 이강인은 안 돼?
이강인 포함.
넣어줘, 이강인. 난 이강인 하고 싶어. 그림 좋잖아. 황인범, 이강인이 막 좀 이렇게 조율하게 해가지고 얘 밑에서 정우영이 굵직굵직하게 해주면 되잖아.
쓰리톱은 정해져 있죠. 왼쪽 손흥민, 가운데 황의조, 황의조, 조규성.
지금 봤거든?
음, 그때?
흐름을? 조금 아쉽지만 황의조 선수가 지금 힘든 것 같더라고.
맞아, 맞아.
소속팀에서. 근데 그거 무시 못해.
음.
나는 일단은 조규성.
조규성,
오른쪽은 황희찬.
황희찬, 양현준.
음. 양현준은 서브로 가면.